지금 부산 가는 중입니다. 눈이 너무 부시. 우리 얼굴이 안 보여. 뭐 보세요?
또 운동으로 감지했어 이 친구.
운동 얼마나 안 했?
환승입니다.
짜잔.
해운대 왔어요.
해운대 왔어요. 도착했어요.
해운대 왔어요. 머리 왜 이래?
아이.
이 가운데로 가자. 어?
짐벌처럼 한번 카메라.
저 뭐야? 대성식당이라는 게 있어. 백팔 계단.
저 계단 보이세요?
올라가야 됩니다.
아, 여기 길이 무슨 길이냐면 일단 이 뒤에 보이시는 마이, 마을, 여기가 호천마을인데 여기가 그 쌈 마이웨이 찍었던 그 장소라고 하네요. 지금 아침에 하는 운동 그 느낌.
오. 누가 산책하고 똥 싸고 안 치웠군요?
어디요?
이번 정류장은 영산이동 주민센터입니다.
이게 피아노 계단이래요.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야?
띵띵띵띵띵띵.
어, 날씨가요. 또 지금 해가 잠시만요. 여기 해안터널 들어가신가? 여기 터널 안에 들어왔습니다. 되게 베네치아 같아.
음, 베나치오.
대박 예쁜데 주셨다. 와.
The next day.
안녕하세요. 너 작아지 얼굴 안경 작아지는 거 보여? <laughs> 얼굴 작아.
아, 잠깐만. 저기요. <laughs> 그거 제가 싫어하신 거 알잖아요.
응. 관심 줘. <laughs>
Day three.
오늘 유월 이십일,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.
마지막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케이블카 타러 왔어요. 입장!
네.
네, 네.
네.
지금 우리 두 명 타가지고 행복해요.
아주 good.
아직 그... 오, 우리 여기로 가자, 여기로 가자.
오.
오! 어, 송도 애상 케이블? 이거 봐봐. 여기서 이거 끊겨갖고 떨어지면 바로 끝나는 거 아니야?
끊길 리가 없어요.
어, 멀미나. 흔들려. 아, 몰라.
잘 안 보이는데 여기선? <laughs>
뒤에 이래요. 여기 케이블카 위에 올라와서는 정말 볼 게 별로 없어요.
음, 내려갑시다.
그냥 공룡 조형물 이런 거 있고. 우리 영우 또. 아, 왜 혼자 올라가?
혹시 유튜브 보세요? 저 사인 좀. 구독자 몇 명이세요?
하지마, 진짜 하지마. 아, 진짜 하지마. 오빠 미안해. 나.
아니다 아니다.
새벽 바?
내일 거의 몇 배 하는 거예요?